어헤이, 왔어? 걱정돼?
안돼, 더 먹으면 안 될 것 같아. 아이고 적당히. 아라랑 엄마, 아라랑이야. 네. 손 그. <laughs> 귀여워. 근데 그 쉬하는 거 왜 큰언니한테 배워가지고 다리를 들고 쉬해? 맛있어.
어헤이, 왔어? 걱정돼? 식구가 와서 또 있네. 끝났다.
바늘이 빠진 지가 오랜지였어, 순심아.
이거 봐라, 이거.
누워서야, 누워서. 이거를 이 정도면 괜찮아. 이쯤은 괜찮아. 귀염둥이 사랑해. 관리 감독한다고 너도 고생했다. 갈색 강아지야. <laughs> 귀여워. 응? 엄마가 깨워줄게, 자. 지금 차가 엄청 막혀. 이빨 없어도 귀여워. 엄마한테 최고 귀여워. 순심이가 1등이야. 자, 조심히 있다. 어, 알았어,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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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엄마 줄게, 줄게. <gasps> 물도 그렇게 먹고 싶더만. 이제 먹어도 되는 시간이야. <laughs> 역시 이런 게 제일 맛있지, 너는. 오늘은 괜찮아. 먹어도 돼. 엄마가 허락하노라. 어, 코 박고 먹는다. 너 수술했는데 맞아? <laughs> 코 박고 먹은 결과가 그거예요. 이제 그만 먹어. <laughs> 아이고 귀여워 내 새끼. 아주 식욕은 살아있어. 아유 잘 먹어서. 9시에 또 먹어야 되니까 요만큼만 먹어. 3분의 2나 먹었어 볼래? 이거 봐. 안돼, 더 먹으면 안 될 것 같아. 아이고 속상해. 엄마가 집에 가서 더 맛있는 거 줄게. 집밥밥 먹자. 알았지?
좀 닦자. 아니, 좀 닦아야지. 이빨도 없어가지고 이 갈가지야. 이빨 빠진 갈가지. 뭐 얼굴 닦아야지. 누가 그렇게 그럼 얼굴 이렇게 하고 먹어? <laughs> 아이 뭐 아니야, 아니기는. 아유, 엄마 닮았네. 아유, 막 그냥 엄마 닮았어. 막 할 게 없어. 싹 엄마 닮았어. 눈에 다 있어. 한 번 더 닦아야겠다. 눈에 묻었어. 눈 찌른다. 이게 못생긴 순심이가 돼버렸네. 손 좀 줘봐. 안 아프지? 아플 게 뭐야. 너 이빨이 없는데, 앞니가 없는데. 줘봐. 아라랑은 마 아라랑이야. 네. 손 그. 더워. 순심 쪽으로 했어. <laughs> 밥 먹으니까 잠 막 오지. 순심아, 누구나? 어, 누군데? <laughs> 덕선아, 언니가 더 반가워? 언니 입 아파. 이제 엄마가 반가워. 아니야? 이제 동생이야? <laughs> 덕선아, 엄마 인사 안 해주나? 참네. 너 엄마 바라기 아니야. 피 많이 났지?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아, 아빠 사랑해. 아빠 짱 보고 싶었어? 이번 내한테 화났어. 엄마 보기도 꼴 보기도 싫어? 많이 아팠지? 이게 뭐야 이게? 빠빠 잘 먹었네. <laughs> 이빨 없어도 이렇게 귀엽다. 우리 강아지 사랑해. 오늘 맞아 맞아 맞아. 짱 사랑해. 아, 기사자. 너무너무 사랑합니다. 진짜 사랑해.